나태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아케디아라는 말인데요. 관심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. 너무나 이게 싫은데 껍데기만 무엇을 하는 것, 그것을 나태라고 말하는 겁니다. 해야 되는 것을 안 하는 것도 죄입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무관심입니다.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면 뭐해? 실망이 되다 보면 무의미해지고 무기력해지고, 이건 다 사탄의 역사입니다. 이 세상은 결과 중심적이죠. 근데 하나님은 결과가 안 좋아도 과정이 중요하신 분이에요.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죠? 잃어버릴까 봐 땅에 묻어요. 굉장히 혼이 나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는 것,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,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의 사랑을 영원한 곳에 두십시오. 이 땅에 두지 말고. 더 놀라운 일은 하나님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찾아주십니다. 비전과 뜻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일터에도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. 폭풍우 속에 가장 안전한 그 배에서 나오너라. 너는 나와 함께 가자. 그때 그 바다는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.